이 영상은 총 4명이 등장하는 즉흥 움직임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등장인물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갈색 머리에 베이지색 자켓과 바지를 입은 마리, 짧은 검정색 머리에 녹색 옷을 입은 시원, 머리를 낮게 묶고 검정색 바지를 입은 지현, 단발머리에 흰색 티와 바지를 입은 유나. 뒤쪽에 큰 창 너머 빽빽하게 소나무들이 보이고 창문 양쪽으로 얇은 흰색 커튼이 걷혀 있다. 갈색 긴 머리에 베이지색 자켓을 입은 마리가 오른쪽 커튼을 온몸에 감는다. 가만히 있다가 그 안에서 벗어나려는 듯 양팔을 뻗는다. 장면 전환. 검은 단발머리에 흰 옷을 입은 유나가 등장해 왼쪽 커튼 안에 들어간 마리를 쳐다보다가 오른쪽 커튼으로 들어가서 마리에게 손을 뻗는다. 장면 전환. 맨 뒤의 짧은 머리에 녹색 옷을 입은 시원이 앞에 마리와 함께 주저앉는다. 그대로 시원은 자리에 눕고 오른쪽에서는 머리를 낮게 묶고 검은색 바지를 입은 지연이 등장하고 왼쪽에서는 유나가 등장한다. 네 사람이 각자의 자리에서 움직인다. 시원이 창틀에 몸을 기대고 서 있는 지연 아래로 가 지연의 발을 어깨에 얹고 유나가 지연의 오른쪽으로 가 창틀에 기대 움직이다가 시원의 손을 잡아 오른쪽으로 끌어당긴다. 마리는 왼쪽에서부터 창틀을 따라 손을 짚으며 걸어간다. 오른쪽에 유나가 앉은 채로 움직이고 그 옆에서 지연과 시원이 동시에 자리에 앉고 지연은 눕고 시원은 앉아있다. 유나가 지연 위로 상체를 얹고 오른쪽에서 마리가 등장해 커튼을 잡고 왼쪽으로 걸어가 세 사람을 그 안에 가둔다. 장면 전환. 왼쪽에서 마리가, 오른쪽에서 시원이 기어나온다. 이어 왼쪽에서 유나가 살그머니 등장해 엎드려 기어서 지나가고 지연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달려간다. 마리는 창틀 위에 오른팔부터 왼다리 끝까지 일자로 쭉 편 채로 엎드려 있다. 유나가 오른쪽에 걷혀있던 커튼을 헤집으며 걸어나오고 지연이 오른쪽에서 무릎과 팔꿈치를 들어올리며 유연하게 걸어나온다.
다시 유나가 왼쪽에서 쏟아지듯 걸어나와 지나가고 창틀 아래 누워있던 시원은 손을 뻗어 창틀 위에 있던 마리의 손과 닿는다. 그 오른쪽에서 지연이 창틀을 짚고 발을 움직이다가 휙 걸어나간다. 유나가 오른쪽에서 한 바퀴 돌며 바닥으로 내려와 시원에게 손을 뻗는다. 장면 전환. 가운데 유나가 앉아있고 지연이 달려간다. 시원이 뒤쫓아 달린다. 지연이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다가 가운데에서 잠시 멈췄다가 걸어간다. 창틀에 매달리던 유나가 일어나 왼쪽 커튼을 껴안는다. 시원이 왼쪽에서부터 손과 팔꿈치로 이리저리 원을 그리며 오른쪽으로 간다. 시원과 유나가 가운데에서 만나 엉켜있다가 떨어진다. 장면 전환. 왼쪽에서 시원이 등장해 자리에 앉았다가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인 채 수직으로 일어난다. 오른쪽에서 걸어온 지연이 일어나는 시원을 뒤로 민다. 그대로 시원이 자리에 눕고 오른쪽에서 등장한 마리가 창틀 가운데에 손을 짚고 선다. 다시 일어선 시원이 마리의 오른다리를 밀고 돌아본 유나의 왼다리를 더 세게 민다. 지연이 오른쪽으로 사라졌다가 다시 다리를 뻗으며 등장하고 마리, 유나, 시원이 창틀 한쪽에 모여선 채로 머리를 맞대고 기대 눕는다. 시원과 지연이 만나 각자 머리를 서로의 어깨 위로 편안하게 얹으며 바닥에 앉는다. 마리는 가운데서 창틀을 잡고 웅크리고 유나는 왼쪽에 앉아 몸을 뒤로 기울인다. 장면 전환. 네 사람이 창틀 위에 편안하고 자유롭게 앉아있다. 화면이 어두워진다.